안녕하세요, 유인영입니다. <laughs> 오늘 뭐가 굉장히 많죠? 어, 이게 다 뭐냐면요, 겨울이 되고 날씨가 추워지니까 제가 평소에 입는 겨울 옷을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올 겨울에는 이렇게 한번 입어볼까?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조금 정리해서 제가 옷을 가지고 왔어요. 여기 있는 옷들은 제가 어젯밤에 나름 열심히 되게 착장을 맞춰서 가지고 온 옷들이고요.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청바지 다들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청바지에, 아, 요 바지는 망고예요. 망고하고 자라 청바지들을 자주 입는 편인데 기장이 일단 길게 나와서 저는 여기 바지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냥 집에 있는 티셔츠 있잖아요. 검정 거가 있고 화이트가 있는데 일단 저는 화이트가 조금 더 나을 것 같기는 한데 여기에 세모 자켓 이 스타일을 한번 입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이렇게 해서 요거 해도 되겠다. 약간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어떤 거 신을까요? 부츠 양쪽 두 개가 다르거든요, 지금. <laughs> 지금 다르거든요. 어떤 걸 결정할지 내일 보시면 알 겁니다. <laughs> 두 번째로 보여드리고 싶은 옷은 트레이닝 바지예요. 딱 셋업. 이 옷의 포인트는 이 퍼입니다. 얘를 이제 입어주는 거죠. 편안해 보이지만 느낌 있게. 이번 거는 제가 진짜 안 입는 스타일인데 인스타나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입는 옷을 보고 어? 나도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 했던 옷이에요. 짜잔! 치마, 터틀넥, 그리고 추우니까 이렇게 입고, 이 부츠 보실래요? 아직 이 택도 안 뗀 부츠. 이 부츠는 너무너무 예뻐서 구입을 했는데 이게 십오 센티미터인 거예요. 이렇게 신으면 참 예쁘겠다 생각한 착장입니다. 이거 내가 신은 거 보고 제 주변인들이 그 삐에로 풍선 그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키가 몇이 되는?
제가 칠십이니까 얘가 십오거든요.
집에 있는 니트들 있으시죠? 이런 니트에 블랙 바지, 체크 자켓 이렇게만 입으면 또 약간 심심하잖아요. <laughs> 이 니트는 인터넷에서 산 거고 얘는 샤넬에서 산 거고 좋아하는 핏이 있잖아요. 뭐 일자 핏이 돼 있고 스키니 뭐 막 굉장히 여러 개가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밑에가 퍼지는 스타일 옷들을 좋아해서 이 바지도 굉장히 잘 입고 있는 바지입니다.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운동 갈 때 입는 룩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냥 맨투맨 티, 레깅스, 여기에 양말을 신고 이렇게만 입으면 심심하니까 비니를 써주고 힙을 약간 덮는 스타일의 요 베스트 조끼를 입는 겁니다. 이렇게 입고 안에다가 반팔티 하나 입고 가서 이것만 벗으면 바로 운동을 하고 바로 입고 딱 올 수 있는 그런 룩입니다. 트렌치코트 느낌이 나는데 패딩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이 옷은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요 이렇게 턱을 가르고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의 바지는 살짝 같은 계열의 바지를 입고 운동화를 신는 거죠. 이 바지는 프랭키샵 바지예요. 제가 여기 브랜드 옷을 굉장히 좋아라 해서 꽤 자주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니트, 가죽 자켓, 짜잔! 이 치마 완전 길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입고 이렇게 요번에 이거 옷 준비하면서 어, 좀 괜찮은데? 싶었던 <laughs> 옷입니다. 바지에 니트예요. 여기에 컬러풀한 약간 새마을 운동 모자 <laughs> 이걸 쓰고 이 아우터가 저도 조금 감당하기에 <laughs> 좀 부한 그런 옷이긴 했어요. 최강희 언니랑 김지영 언니를 만났었는데 두 분들이 좀 부끄러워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좀 오늘 이거 입어야 되나 갖고 와야 되나 좀 고민을 했었어요. 요게 바지는 착착.
거기까지 와서 한번 포즈 한번 하시고
와서 포즈 한번 하고 여기서도 또 이렇게 하고 왔어.
네.
또 해.
맞아 이렇게 이렇게 한 세트. 또 이렇게.
되게 간단한 거라고 하지 않았어?
간단해요. 이번 겨울에는 이거야. 하고 앞으로
아니 요새 요게 유행이래. 잠깐만. 안 할래. 모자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모자를 안 하는 대신 이걸로 해주세요.
이거 뭐야? 이렇게?
네.
지금 약간 화난 고양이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약간 이 옷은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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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선생님 뭐예요?
요즘 직장인의 비애. 안녕. 다음에 또 만나.